경력 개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교재에서는 지금 열 가지 어, 경력 제도 전 실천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아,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자기 신고 제도입니다. 이거는 이제 기업이 종업원에게 자신의 직무 내용, 또 이제 담당 직무에 있어서의 능력의 활용 정도, 또 경력 개발의 희망, 적성 여부, 전직 희망, 승진 희망, 취득 자격 등에 대해서 일정한 양식의 자기신고서에 작성하게 하여 인사부서에 신고하는 제도를 자기신고 제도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직능 자격 제도인데요. 이거는 기업 내 종업원의 직무 수행 능력의 발휘도, 신장도를 공정한 조사와 평가를 거쳐 일정한 직능 등급으로 분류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종합평가센터 제도입니다. 아, 이거는 종업원의 장래성을 체계적으로 예측하여 경력 개발을 추진하는 경력 개발 기법이 되겠습니다. 종업원의 기능 종류 및 수준에 관한 재고표를 작성을 하고 종업원별로 갱신하여 기록함으로써 경력 개발에 활용할 수 있는 제도가 기능 목록 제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능력개발 시스템 제도입니다. 아, 능력개발 시스템 제도는 능력개발 과정에서 나타나는 직무순환과 이제 연수에 참가함으로써 자기 개발을 위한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도록 하는 방법이 능력개발 시스템 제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력지향적 평가 제도입니다. 경력지향적 평가 제도는 종업원의 성격과 잠재력을 측정 평가하여 그들의 경력 개발을 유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멘토링입니다. 멘토링은 기업에서 경험 있는 관리자가 하급자에게 지도, 상담, 충고를 통해 공통된 가치관이나 조직에 보편화된 지식을 제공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직무순환입니다. 직무순환은 여러 가지 직무 기술을 습득시키기 위해서 일정 기간마다 새로운 직무로 전환시키도록 하는 훈련 방법이 직무순환이 되겠습니다. 경력 경로화는 어, 조직에서 종업원들을 한 직무에서 다른 직무로 연속적으로 진전시키면서 훈련하는 개발 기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경력 상담 제도입니다. 이거는 개인의 경력 계획을 상사 및 인사부서에서 지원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경력 개발 관리의 유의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교재에서는 여섯 가지의 유의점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첫 번째로 비현실적인 경력 목표. 이제 종업원이 자기중심적인 경력 개발만 원함으로써 어, 비현실적인 경력 목표를 이렇게 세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빠른 승진 경로인데요. 경력 개발을 승진과 동일시해서 인기 직무로의 경력 개발로 집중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과다한 의지 경향인데요. 인적자원부서와 경력 전문가에 의해서만 경력 개발이 있다고 보고 의지하는 경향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경력 정체입니다. 경력 정체는 그 여러 경력 개발 과정에서 뭐 신체적 노화나 능력상의 도태로 인해서 경력상의 정체와 침체가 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경력 정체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체계적 요건인데요. 어, 이거는 직무 분석 자료를 중심으로 직무 연결과 자격 조건, 기술 목록과 업적 평가 자료 등 인적자원 시스템과 기본 자료가 구비돼서 종합 평가될 수 있어야 한다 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조직관리 요건입니다. 어, 이 부분은 효율적인 경력 개발을 위한 전문가의 지원과 경영층의 관심, 또 일선 관리자의 직접적인 상담, 지도 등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력개발 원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경력개발 원칙은 이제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적재적소 배치의 원칙, 승진 경로의 원칙, 후계자 양성과 인재 육성의 원칙, 경력 기회 개발의 원칙, 이렇게 네 가지로 어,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 적재적소 배치의 원칙은 어, 근로자의 어떤 적성, 지식, 경험, 기타 능력과 조직의 목표 달성에 필요한 이제 직무가 잘 조화되도록 자격 요건과 적성, 선호 구조에 대한 음, 정보를 충분히 파악해야 돼, 파악해서 적재적소에 배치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적재적소 배치 원칙이 되겠습니다. 승진 경로의 원칙은 어, 기업의 이제 모든 직위는 이제 계층적인 이제 승진 경로로 형성이 되어 있고, 또 이제 기술로 평가되어야 해서 이제 명확한 어떤 승진 경로를 확립하고 이에 따른 승진 관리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게 이제 승진 경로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어, 후계자 양성과 인재 육성의 원칙은 어, 인재를 이제 기업 외부에서 확보하는 방법보다는 음, 기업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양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근로자에게 성장에 대한 동기를 이제 부여하자라고 하는 게 그 후계자 양성과 인재 육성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경력 기회 개발의 원칙은 기업은 승진 경로가 특정 부서에 치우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게 음, 경력 기회 개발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인적자원 개발에 관한 단원 정리 실전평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에 가로 안에 들어갈 가장 적절한 용어는 다음 중 무엇인가? 자, 괄호는 조직 구성원들의 행위를 조직의 목적에 더욱 적합하도록 유도하기 위하여 적용하는 인사평가 제도로서, 인사평가 제도라고 하죠. 조직 구성원의 능력과 업적을 평가하여 조직 구성원의 조직에 대한 유용성을 파악하는 것을 말한다. 인사고과, 경력관리, 승진관리, 조직평가. 예, 인사고과가 되겠죠. 다음에 인사고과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예, 임금결정의 중요한 기준이 된다. 맞고, 능력개발의 동기부여 수단이 된다. 맞습니다. 절대기준, 상대기준, 결과기준 평가 등이 있다. 맞고요. 인사고과와 직무평가는 같은 성격을 지닌 개념이다. 아, 이건 다르죠. 예, 다음은 이제 삼 번 인사고과의 목적이 아닌 것은, 네, 종업원 개개인의 능력에 맞는 적정 직무 배치 맞고요. 개인의 능력에 대한 승진 자료 확보 맞습니다. 합리적 보상 및 개개인의 동기부여를 위한 적정한 평가 자료 확보 맞고요. 종업원의 경영 참여를 통한 노사관계 개선. 아, 이건 아니죠. 이건 노사관리 쪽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인사고과의 목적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능력 활용을 위한 적정 배치, 능력 및 업적 평가를 통한 승진, 경영 참가를 통한 노사관계 개선, 동기부여 및 보상을 위한 적정 평가. 예, 이 앞에 이제 삼 번 문제와 거의 동일한 내용이죠. 경영 참가를 통한 노사관계 개선이 어, 적합하지 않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 다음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인사평가의 타당성, 신뢰성, 객관성을 높이고자 자신, 직속상사 부하 직원, 동료, 고객 등 외부인까지 인사평가에 참여시키는 인사평가 방법은 무엇인가? 다면평가가 되겠죠? 예, 다음은 육 번. 피고과자의 특성을 고과자 자신의 특성과 비교하거나 피고과자 상호 간의 비교평가 시에 발생하는 오류는, 아, 이거 대비 오류가 되겠죠? 아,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번 문제 풀어볼 때 그 지문에 나오는 이제 뭐 다른 내용들에 대해서도 한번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칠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인사고과 오류의 유형은, 자, 고과자가 평가 방법이나 피평가자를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낮게 평가하기가 곤란해서 평균치에 집중하여 평가하는 현상. 아, 이게 중심화 경향이죠. 거의 이제 가운데에 어, 그 평가를 하는 이제 그게 이제 중심화 경향이 되겠고요. 다음은 팔 번. 다음 교육훈련의 종류별 장단점에 대하여 바르게 설명된 것이 아닌 것은, 예, 오제이티와 이제 오프제이티, 직장 내 훈련, 직장 외 훈련에 대한 장단점인데요. 자, 직장 내 훈련의 장점으로는 직장 실정에 맞는 교육이 가능하다. 맞죠? 직장 내 훈련의 단점, 작업 수행에 지장을 초래하지 않는다. 아, 이게 잘못됐죠. 직장 내에서 훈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당연히 그 교육을 하면서 그 작업하는 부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장을 당연히 초래하고요. 그 다음에 직장의 훈련의 장점은 훈련에만 집중이 가능하다. 맞고요. 직장의 훈련의 단점으로는 교육이 다소 추상적, 교육생 능력 차이 고려가 어려움. 예, 이거 단점으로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직장 내 교육훈련의 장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직장 외 교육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용이 적게 소요된다. 네, 맞죠? 상사나 동료 간의 이해와 협동 정신이 강화된다. 맞고요. 직무 수행과 동시에 실시하므로 내용이 실제적이다. 예, 맞습니다. 교육 참가자는 각 분야 전문가가 해주는 교육 훈련에만 집중 가능하다. 아, 이게 틀렸죠. 이건 이제 직장 외 훈련에 대한 이제 장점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십 번. 직장외 훈련의 장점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훈련에만 집중 가능하다. 맞고요. 해당 분야의 전문가에게 교육을 받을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조직적으로 다수의 교육이 한 번에 가능하다. 예, 맞고요. 개개인에 맞는 교육을 하여 일과 교육의 병행이 가능하다. 예, 이거는 그 직장 내 교육의 어, 이 장점이 되겠죠. 예, 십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방식의 교육훈련 기법은 아, 장인을 지망하여 훈련을 받고 있는 사람은 장인과 수업 계약을 맺고 수업료를 지불하고 장인의 집에서 기거하며 일도 하면서 기술 습득을 한다. 작업장이나 일정한 장소에서 상사와 피교육자 간의 일 대일로 훈련하라는 제도로서 의과대학 학생이 병원에서의 수련의 과정과 유사하다. 어, 이거 도제훈련이 되겠죠. 예, 다음은 십이 번. 다음이 설명하는 가장 적합한 교육훈련 방법은 무엇인가? 예, 교육 주체에 대해 피교육자에게 실제로 체험할 수 있도록 상황을 제시하며, 어, 제시하는 교육이며 피교육자들 가운데 실제 행동해 볼 사람을 선출하여 일정한 행동을 하도록 하는 훈련 방법이다. 아, 역할 연기법이 되겠죠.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다음 교육훈련 방법으로 가나다에 모두 맞는 것은? 자, 가. 여러 사람, 여러 사람들을 한 장소에 모아놓고 강사가 일방적으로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는 교육훈련 방법이다. 아, 이건 강의에 대한 설명이죠. 다음은 피교육자가 현재 근무하는 직장에서 정상적으로 자기의 직무를 수행하면서 상관으로부터 지도를 받는 교육 방법이다. 어, 현장 훈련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다. 피교육자에게 주제를 주어 각자의 의견 발표를 통해 그들 스스로가 문제 해결을 하도록 하는 방법이다. 이 방법은 피교육자들의 아이디어와 정보를 교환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으로 특히 결론 내리기 힘든 문제에 대해 그 해결을 쉽게 한다. 아, 이건 토론이 되겠죠. 아, 그래서 가능 강의, 현장훈련, 토론, 예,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사 번. 다음 가와 나에서 설명하는 교육훈련 방법은? 자, 가. 특정한 상황을 설정하고 피훈련자로 하여금 그 상황 속에서 특정 역할을 맡도록 하여 행동을 실현하는 방법. 아까 그 십이 번에서 나왔던 얘기와 이제 같은 내용이죠. 역할 연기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나, 현실적인 상황 보고서나 자료를 전달, 배포하고 이를 분석 검토하여 효율적인 해결책을 찾는 훈련 방법. 어, 사례 연구가 되겠죠. 예, 일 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오 번 인사평가, 그러니까 인사고과의 목표를 타당성, 신뢰성, 수용성, 실용성이라고 할 때 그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먼저 일 번 타당성, 평가 내용이 평가의 목적을 잘 반영하고 있는가? 예, 맞죠. 그다음에 신뢰성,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측정되었는가? 예, 맞고요. 수용성, 피평가자들이 평가 결과와 활용 목적에 동의하는가? 예, 맞고요. 실용성, 평가 비용에 관계없이 평가 제도의 효과와 의미를 찾았는가? 아, 이게 잘못됐죠. 어, 실용성은 그 인사고과 설계에 어떤 들어가는 비용이 어, 적절하게 그 적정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로서의 실용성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십육 번. 하위 직급에서 상위 직급으로 상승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아, 답은 승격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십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이 설명하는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인가? 승진 정체 현상 때문에 시행하기도 하며 직무 내용이나 임금의 변동 없는 승진. 아, 이건 대용 승진이 되겠죠. 다음 십팔 번 능력주의 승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사람 중심의 승진 기준을 갖는다. 아, 이거 연공주의가 되겠죠. 근속 연수, 연령 등이 주요 승진 요소이다. 이것도 연공주의가 되겠고요. 개인 중심의 직무 수행 능력을 평가하여 승진에 반영한다. 네, 이거는 능력주의가 되겠습니다. 근속 연수에 비례하여 업무 역량이 성장된다는 견해를 갖는다. 연공주의가 되겠죠. 예. 다음은 십구 번. 다음 중 자발적 이직에 대하여 잘못 설명한 것은? 예. 전직, 종업원이 새로운 직장을 찾아 옮겨가는 것. 예, 전직 맞습니다. 사직, 결혼, 질병 등의 이유로 이직하는 것. 예, 맞고요. 휴직, 해외 유학 등 특정 목적을 위해 근로계약은 유지하며 근무하지 않는 것. 예, 휴직 맞습니다. 다음은 정년퇴직, 종업원의 근무기간 만료와 건강을 고려하여 퇴임하는 것. 아, 이게 잘못됐죠. 정년퇴직은 어, 정년 규정에 의해서 연령이 해당이 되면 어, 이게 뭐 자동적 또 이제 강제적으로 이제 퇴직이 되는 것을 정년퇴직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다음은 이십 번. 다음 사례에서 설명하는 상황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중소기업에 근무하던 B씨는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대표이사인 C씨의 일방적인 통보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다. 예, 이건 해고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경력개발 관리의 원칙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후진 양성의 원칙, 적재적소 배치의 원칙, 경력기회 개발의 원칙, 노동력 최대 이용의 원칙. 예, 사 번 노동력 최대 이용의 원칙이 되겠죠. 어, 경력개발 관리의 원칙이 이제 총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어, 적재적소 배치의 원칙과 승진 경로의 원칙, 후계자 양성의 원칙, 경력 기회 개발의 원칙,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이십이 번 경력개발 관리의 원칙 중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경력개발 관리의 원칙 중 임직원이 경력상 필요한 부분을 조사하고 연구하여 필요성을 발견하면 기업이 그들을 위한 경력 경로를 설계해야 한다는 원칙을 말한다. 아, 이거는 경력기회 개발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경력개발 제도는 무엇인가? 직원이 직무 내용이나 개발하고자 하는 능력, 보유 자격 등에 대해 스스로 인사 부문에 정기적으로 신고하는 제도이다. 아, 이거 자기 신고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해서 단원 정리 실전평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임금 및 복리후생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금 및 복리후생 관리는 총 다섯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먼저 임금관리, 임금의 체계 및 형태, 복리후생관리, 사회보험관리, 소득세와 연말정산, 이렇게 이제 다섯 개 챕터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아, 이 챕터들을 이제 하나씩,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제 오늘은 임금 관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금 관리에서는 일단 이제 보상 관리와 임금 관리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볼 건데요. 일단 보상이라고 하는 거는 기업이 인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한 대가로 종업원, 이제 근로자라고도 하죠. 근로자에게 제공하는 모든 형태, 이제 뭐 금전이나 이제 비금전 형태의 모든 형태의 반대급부를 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종업원이 기업의 이익을 위해 이제 근로 형태로 기여를 하게 되고요. 이에 대한 대가로 기업은 종업원들에게 임금, 수당, 복지 등의 형태로 이렇게 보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어떤 형태로 제공을 해주고 또 어떤 시기, 또 뭐 어떻게 차등을 주고 최소 얼마, 또 뭐 이제 이런 어떤 문제들을 관리하는 것이 어, 바로 이제 보상 관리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이 보상 관리는 근로자에게나 경영자에게 다 같이 만족을 줄 수 있는 공정한 보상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고, 결국 이제 근로자의 근로 의욕을 향상시켜 더욱 열심히 일하도록 유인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아, 그러한 관리 시스템이 보상관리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임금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임금은 이를 받는 근로자의 종류에 따라 구분되기도 하는데요. 정신노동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임금을 봉급이라고 하고요. 육체노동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경우를 어, 임금이라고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나 이제 뭐 저희가 이제 그 노동의 대가로 받는 이제 모든 거를 이제 임금으로 이렇게 통털어서 아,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로기준법 이 조 일 항 제오 호에 보면은 임금은 사용자가 노동의 대가로 근로자에게 임금, 봉급, 기타 여하한 명칭으로든지 지급하는 일체의 금품을 말한다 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임금은 노동의 대가로서 어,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지불하는 것이어야 하고 근로의 대가로 지급되는 것이어야 하며 어, 사용자가 근로의 대가로 지급한 것이라면 현금은 물론 음, 현물까지도 다 포함하는 것을 임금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 이제 임금 관리라고 하는 것은 어, 기업이 근로자에게 지급하여야 할 임금의 금액 및 제도를 합리적으로 계획, 조직하고 그 성과를 통제 개선함으로써 인사관리의 목적 달성에 기여하고자 하는 관리 행위를 임금관리라고 말합니다. 임금관리는 크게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 세 가지가 뭐냐면 그 임금 수준의 적정성, 또 임금 체계의 공정성, 임금 형태의 합리성, 이렇게 세 개의 구성 요소로 이제 되어 있고요. 이제 각각을 보시면 어, 임금 수준의 적정성은 어, 일정 기간 동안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평균 임금을 의미하고요. 어, 임금 체계의 공정성은 근로자의 개별적인 임금을 결정하는 기준으로 구성원 개인 간의 임금 격차를 결정하는 개별 인건비 관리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 임금의 공정성 문제는 임금의 상위 개념인 보상을 어떤 거래 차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상에 대한 거래 차원과 임금의 공정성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상에 대한 거래 차원은 이제 경제적 거래, 심리적 거래, 사회적 거래, 정치적 거래, 윤리적 거래, 이렇게 다섯 가지의 거래 차원으로 이제 각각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